네, 안녕하세요. 원더풀카의 원더우먼입니다. 저번 시즌에 이어서 오늘은 저희가 수원 레저 차량 산업전의 전시회를 지금 관람하러 나왔는데요. 여러 가지 새로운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캠핑 레고에서 제작된 렉스턴 스포츠 칸 기반으로 제작된 차량인데요. 카네스트 캠핑카입니다. 지나가는데 눈에 확 띄어가지고 궁금해가지고 들어왔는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렉스턴 키, 스포츠 칸 기반에 이제 얹은 거예요. 캠퍼처럼 얹은 거지만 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탈거는 안 되고요. 자, 결합된 상태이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테이블 먼저. 자, 지금 소파로 해서 테이블 지금 확인되고 있고요. 널찍널찍해요. 네 명이서 충분히 앉을 수 있는 공간이 활용되고 되어 있고요. 자, 지금 여기 지금 평상 지금 위쪽으로 지금 되어 있는데 되게 넓어요. 네 명이서 누워도 너무 누울 수 있는 공간 지금 확인되고요. 여기서 아이들도 너무 즐겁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티비도 지금 확인되고 있고요. 수납 공간, 어른들이 앉아도 될 정도로 지금 되어 있고요. 지금 옆으로 테이블 위쪽으로 지금 수납 공간도 지금 확인되어 있고, 지금 입구 쪽으로 보시면 전자레인지, 큰 냉장고 지금 확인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밑으로 쫙 조금만 내려오시면, 자, 우리 가정에서 보던 기역자, 기역자 주방, 기역자 주방 인덕션 확인되고 있고요. 싱크대, 싱크볼 지금 확인되고 있고요. 수납 공간들 위쪽으로 많이 있어요. 수납 공간들 지금 많이 있고, 지금 싱크대 쪽으로 해서 메인 컨트롤 지금 확인되고 있어요. 적산계하고 여기 등들하고 확인, 무시동 히터하고 확인될 수 있는 거. 그다음에 수납 공간. 그다음에 스포츠 칸인데요. 지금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 자, 지금 보면 변기 있고요. 지금 변기는 어, 선택입니다. 자, 그 다음에 샤워 부스 확인되고 있고요. 위쪽으로 환풍기, 그 다음에 주방 위쪽으로는 맥스팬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문 위쪽으로 확인되고 있는 벽걸이 에어컨 지금 확인되고 있는데요. 어, 되게 쬐끄만데도 굉장히 시원해요.